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화의 정원에 접속하여 내가 그린 그림의 점과 선들이 나무가 되어 어떤 소리를 만들어내는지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또는 인터넷 검색창에 수화의 정원을 검색합니다. 화면에서 수화의 정원을 선택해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수화의 정원은 우리가 만든 작품들이 나무가 되어 정원을 이루는 모두를 위한 예술의 정원입니다. 먼저 마우스를 클릭한 채 위, 아래, 좌우로 움직여가며 수화의 정원을 살펴보도록 합니다. 수화의 정원은 관람객이 직접 참여해 시각과 청각을 통해 예술을 경험하는 공간입니다. 화면 왼쪽 하단을 보면 주간 모드와 야간 모드 표시가 보이는데, 야간 모드를 눌러 노을진 정원의 풍경을 감상해봅니다. 수화의 정원에는 여러 사람들이 함께 참여한 다양한 나무와 소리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화면 왼쪽 하단의 나무 검색을 눌러 찾아보고 싶은 나무를 검색해봅니다. 저는 검색창에 새를 검색해보았습니다. 새와 관련된 나무 중 감상할 나무를 클릭합니다. 선택된 나무가 정원에 나옵니다. 점과 선으로 그려진 그림 작품과 나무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나무가 들려주는 소리를 들어보고 필요하다면 나무를 다운받거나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나무를 감상하고 싶다면 수화의 정원에서 직접 나무를 클릭해 다른 작품들도 함께 감상할 수 있습니다. 화면 왼쪽 하단의 프로그램 소개를 눌러 수화의 정원의 설명을 자세하게 읽어봅니다. 화면 오른쪽 하단의 스타트 버튼을 눌러 나무 꾸미기 화면으로 접속합니다. 김환기의 작품을 소리와 함께 감상해봅니다. 화면 하단의 재생 버튼을 눌러 소리와 함께 작품을 감상해봅니다. 화면에서 자세히 보기 버튼을 눌러 봄의 소리 작품 설명을 읽어봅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 다른 작품들도 감상해봅니다.
작품을 모두 감상했다면 화면 오른쪽 하단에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 나만의 작품을 만듭니다. 만들기 화면에서 오른쪽에 보이는 물음표 버튼을 눌러 화면의 구성을 살펴봅니다. 화면에서 보면 타입과 색상을 선택해서 점과 선으로 그리고 선택에 따라 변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점과 선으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합니다. 그럼 캔버스 위에 점과 선으로 그림을 그려봅니다. 좋아하는 그림이나 글자를 점과 선으로 캔버스 위에 마음껏 그려 표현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그림을 캔버스 위에 그리고 싶나요? 표현하고 싶은 모든 것을 캔버스 위에 그려봅니다. 모두 그렸다면 타입을 선택해서 들어봅니다. 전자음, 피아노음, 자연의 소리를 선택해서 들어보고 자신의 그림과 가장 어울리는 타입을 선택합니다. 작품이 완성되었다면 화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다음으로 버튼을 누릅니다. 내가 그린 작품이 나무로 나타나는데 나무의 종류를 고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나무가 마음에 드시나요? 나무를 골랐다면 이제 나무의 이름을 적어줍니다. 남기고 싶은 말에 나무에 대한 설명을 적어봅니다. 수화의 정원에 심어진 나의 나무를 함께 감상해봅니다. 내가 그린 그림이 어떤 나무가 되었는지 감상해보고 나무가 들려주는 소리도 함께 감상해봅니다. 오늘은 수화의 정원에서 김환기 작품을 감상하고 점과 선으로 나무를 만들어 수화의 정원을 함께 꾸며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수화의 정원에 함께 참여해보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